안녕하세요, 유비케어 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최근 강력하게 의사분들과 정부 간의 갈등으로 인하여 비대면 진료 관련주들이 강력하게 관심을 받으며 이슈 몰이를 하고 있는 가운데 환자들이 진료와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하고 심지어 사망하는 사건까지 일어나면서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전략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월 육일부터 매수 중에 있었으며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추가 매수를 위한 타점이 나와주길 기대를 했었는데 신호가 잡히질 않아서 남은 물량을 가지고 홀딩 중에 있습니다. 이 사태가 단기간에 해결될 것 같지는 않고 양쪽 모두 강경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일이 조금 걸릴 것 같지만 환자들이 점점 심각해지고 의료 붕괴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협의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와 별개로 주식의 타점은 확실하게 잡아서 아직 남은 주가의 상승분을 끝까지 챙겨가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는 과정에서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가 한 번 더 나와준다면 이번에는 강력하게 꽉 채운 비중 베팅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타점 나오는 즉시 대응 받아보실 수 있게끔 위쪽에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 적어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고 완벽한 타점이 나올 때 발빠르게 대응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유비케어 외에도 다음 주에 세력의 매집 신호로 눌린 타점 나와줄 한 종목 대기 중에 있으니 타점 나오는 즉시 신규 종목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정부에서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카드 중 하나로 강력하게 대응을 예고하면서 의사분들의 면허를 박탈하겠다는 움직임까지 나와주면서 대응이 격해지고 있고, 결국 오늘 장중 속보가 나오면서 논쟁이 가속화가 되었습니다. 뉴스를 보면 단독 기사로 서울대 의대 비대위원장 교수 비대위 전국 규모 확대 재편, 제자보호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는 뉴스를 내보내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서울대 의대 비상대책위 위원장인 정진행 병리학과 교수는 이십삼 일 입장문을 내고 주말이 지나면 해결할 수 없는 파국이 올 수 있다고 경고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정 위원장은 그동안 학생보호가 가장 긴급한 임무이기 때문에 정치적 해석이나 이용을 경계하며 중재 역할을 자임했다며, 그러나 정부 관계자는 비대위와 협상 가능성을 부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병원 진료가 열흘도 버티지 못할 수 있다고 우려를 했습니다. 정부는 현직 의사들이 자리를 떠나고 있는데도 전공의에 대한 처벌과 압박에 집중하고 있다고 했고, 일부 학자와 의사들은 무분별한 발언으로 사태를 악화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교수의 위신이 아닌 선생의 의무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와의 대화를 촉구하며 전공의와 의대생들의 복귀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오늘부터 우리는 다음과 같이 행동할 것이다. 먼저 이미 구성되어 활동 중인 의과대학 교수 비상대책위원회를 전국 단위로 확대 재편 및 연대할 것이다. 이미 전국의 상급 종합병원에서 비상대책위원회 구성이 진행 중이고 우리는 함께 움직일 것이다. 전공의들에 대한 설득 작업을 계속하면서 대신 정부에 납득할 만한 조치가 없다면 이들과 함께 행동할 수밖에 없음을 밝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정부에서 화답을 하듯이 오후에 속보를 내보내면서 전국 단위 비대면 진료를 다 풀어줄 것을 확산하면 뉴스가 나오면서 이 주말 사이에 이제는 파업이 전국 단위로 확산될 것 같은 확신과 함께 기사와 함께 이제는 더 이상 사태가 점점 더 심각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주가의 흐름의 설명에 앞서서 이 정치적 논쟁이나 밥그릇 문제 혹은 평균 실력의 문제를 삼고 각자의 사정에서 의견 충돌은 있을 수 있겠고, 제가 의사도 아니고 유튜버 나부랭이일 뿐이지만 그래도 의사의 사명감을 가지고 진료를 보시는 멋진 분들이 환자의 생명을 협상카드로 쓰는 모습은 보기 좋은 모습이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부디 협상이 잘 되셔서 팬데믹 기간에 보여주신 헌신적인 멋진 모습으로 돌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원격 진료에 있는 이 유비케어의 주가는 다시 한번 불붙을 것임을 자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는 있지만 제가 돈이나 대가를 바라고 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위쪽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채널의 성장이 필요한 유튜버이고, 그저 유튜버로서의 인기와 한 번씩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이저 세력들의 지표를 활용하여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완벽한 타이밍에서 이 반등 타이밍을 맞춰서 추매와 신규 매수 눌림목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치피에스피와 에이치엘비의 차트에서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십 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온 것을 빠르게 캐치하고 세력들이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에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잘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빨간불에 매수를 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리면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하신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내가 이 고가에 물리더라도 세력들이 주가가 조정을 주면서 가격을 하락시킬 때 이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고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며 수익을 전환하면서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까지 이 완벽하게 꽃으로 만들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 부터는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뒤늦게 따라 사면 또 한 번의 심리가 흔들리는 매매, 이것을 하기보다는 우리는 세력들이 주가를 반등시키기 위해서 이 신호를 주는 맥점에서부터 매수를 시작해서 상승되는 이 초입의 세력의 목표가까지 큰 상승분을 전부 가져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를 확인을 한번 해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사만 사천백 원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매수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매수 이후 강력한 반등에 이 일 차를 지나 이 차 파동으로 들어가는 시작 구간에서 미리미리 상승 전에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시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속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에이치엘비 매수가 사만 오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칠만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메이저 세력 신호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코멘트 드렸습니다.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발송일은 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점심시간인 열두 시에 위쪽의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오백 건 선착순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내드린 이후 얼마의 수익률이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면 매수날 기준 일 차 목표가인 칠만 원까지 단기간에 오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또 같이 말씀드렸던 에이치피에스피도 주가의 조정 중에 세력의 매집 신호들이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내역 상세 보기 한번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에이치피에스피 매수가 사만 사천팔백 원 이하, 목표가 육만 원, 비중 사십 퍼센트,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코멘트 달아드렸습니다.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알려드렸고, 이렇게 이십사 년 이월 칠일 열두 시에 선착순 삼백오십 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전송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항상 열두 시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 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발송일 이월 칠일 날짜 한번 기억하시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사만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사만 사천 원을 가리키고 있고, 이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육만 원까지 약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었고, 세력의 단기 라인의 목표 가격의 라인을 모르시고 돌파가 나올 것이라고 판단을 하셔서 잘못 진입하셨던 분들, 저와 같이 이 저가를 잘 노리고 있다가 반등을 주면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나와준 것입니다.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 믿고 잘 따라오셔서 이 모두 수익을 다 챙겨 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대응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혹시나 매매하시다가 실수를 하시거나 떨어질 때마다 소중한 현금 높은 곳에서 투입하지 마시고 세력들이 반등을 주기 전 강력하게 보내주는 이 신호를 이용하여 멋진 타점에서 평단을 낮추거나 신규 진입을 통하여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큰 상승분 놓치지 않게 대응을 해드릴 테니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의 세력 매집 신호가 나오는 즉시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유비케어로 돌아와서 이 추세의 흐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주가의 후속 움직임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만약 여기서 윗꼬리가 달린다고 하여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기간에 정부와 의사협회 간의 줄다리기가 해결될 문제가 아닌 만큼 주가의 움직임으로만 놓고 보면 지속적인 시장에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도 잘 협의가 되어서 목숨이 위태로우신 분들이나 급하신 환자분들이 위험한 일 없도록 하루빨리 해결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추가적인 눌림이나 돌파 이후에 매수 타점이 나올 시 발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라고, 혹여나 혼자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간단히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수 신호를 기반으로 강력한 추가 신호가 나오는 즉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을 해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편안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